नमस्ते. 오늘은 당시 마가다국의 수도이자 영축산에 있는 라즈기르와 부처님의 진신사리 흔적이 있는 바이샬리, 그리고 열반 장소인 쿠시나가라로 갑니다.
예, 앞으로 가야 돼요.
저기가 제띠안 탑입니다. 제띠안 탑. 여기는 죽림정사라서 대나무 밭이 있습니다. 대나무가 많지요. 죽림정사입니다. 라즈기르의 온천정사. 카스트 제도에 따라 위층은 브라흐만, 아래층은 수드라층이 목욕하며 구정물로 보이지만 그들은 태연합니다.
साथी आप लोग कहाँ के रहने वाले?
아, 이거 보고 가만 내려간다 했나 봐. 그렇지.
빔비사라 왕이 저거 타고 내려갔다니까. नमस्ते. 오.
부처님이 열반에 들자 사람들은 제각기 부처님의 말씀이라며 자신의 주장을 우기기 시작했다. 이것을 우려하여 여기 칠엽굴 앞에서 깨달음을 얻은 500명의 아라한들이 모여서 부처님 말씀을 모으는 제1결집을 하게 된다.
영축산 그리드라쿠타로 가는 케이블카입니다.
자신의 고민을 부처님께 상담하러 가는 빔비사라왕은 여기서 신하를 보내고 혼자서 올라간다. 신하에게 자신의 고민을 들키기 싫었던 것이다.
여기가 아난존자 동굴이랍니다. 사리불존자 굴, 사리푸트라 굴입니다.
아까 우리 스님께 이야기 들었죠? 사리푸트라가.
아, 이게 법화경 설한된가 봅니다. 독수리봉을 한번 만져보겠습니다. 아, 대리석입니다. 그리드라쿠타 독수리봉, 영축산에 있는 독수리봉입니다. 어우, 영축산.
직접 보니 이 각도인데 책에서는 누워있어서 몰라봤습니다.
원숭이 있다. 모자 조심하세요. 모자 가져갑니다. <laughs> 진짜 대리석이 대리석. 산 자체가 대리석입니다. 왕사성에서 숙박을 하고 바이샬리 원후봉밀터 가는 길에
석가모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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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모니불 서가 서가.
This one, this one, this one, this one rupee.
18,000원 정도 돼요.
This one
This one rupee?
Rupee. This one good quality. This good heavy, heavy one. Look, look. Yeah, good, good. Okay.
바이샬리 진신사리탑터 갑니다. 바이샬리 부처님의 진신사리 탑, 진신사리 터입니다. 진신사리는 박물관에 있습니다. 바이샬리에 있는 께사리아탑. 부처님이 출가 후에 머리를 자른 곳이며 성도 후 바이샬리를 떠날 때 리차비족에게 발우를 띄어보낸 곳이다. 열반하신 곳 쿠시나가라. 부처님은 왕궁이 아닌 이곳 시골마을 쿠시나가라에서 열반하시면서 자신을 만나고 싶으면 누구든지 와서 볼 수 있도록 하셨다. 당시엔 부정한 땅이라고 했지만 지금은 부처님이 열반하신 성스러운 땅으로 여겨진다.
1 kilo na 1 kilo. Okay.